네, 안녕하세요. HB테크놀러지 주주 및 예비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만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 HB테크놀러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건 반도체 장비 관련주로 분류되어 있는 종목이죠. 이게 뭐하는 회사일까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니까 엘시디 그리고 아몰레드에 이거를 이제 검사하는 장비를 이제 제조하고 있고, 그리고 이차전지에서는 통합 외관 검사기 제품을 생산하는 거 있고, 뭐 디스플레이 부분에서 백라이트 유닛인 도광판이랑 뭐 확산판도 제조하고 도광판의 패턴을 가공해서 판매하는 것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국에는 이 디스플레이랑 이차전지 관련된 검사 장비를 제조하는 회사라는 거죠. 자, 이 디스플레이랑 이차전지 모두 미래 산업이죠. 어, 앞으로 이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산업이라는 건데, 이 두 산업의 검사 장비를 이제 지속적으로 제조하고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는 이 미래 산업이 성장할수록 이 검사 장비도 같이 성장을 하고, 고로 이 HB테크놀러지도 지속 성장 가능성이 열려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부분을 한번 좀 살펴보면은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엘지엔솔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등 이 국내 배터리 삼 사 모두를 커버하고 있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나소닉, 그리고 중국의 씨에이티엘하고 그리고 비와이디도 HB테크놀러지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회사들, 여기에 검사 장비들이 다 들어간다는 거죠. 음, 디스플레이 부분은 어떨까요? 디스플레이 부분은 어, 삼성 디스플레이하고 이십 년 가까이 거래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중국 디스플레이 업체인 비오이하고 씨에스오티와도 이렇게 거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이십 년 이상 삼성 디스플레이에다가 이제 장비를 납품했다고 하는데, 에이오아이라는 자동 광학 검사 장비를 이십 년 이상 삼성에 공급하고 있는 거고요. 이 HB테크놀러지가 국내에서 최초로 엘시디용 에이오아이 장비를 국산화에 성공을 했었고, 세계에서는 최초로 이 아몰레드의 에이오아이 장비를 개발해내서 이제 기술력을 입증해냈죠. 게다가 지난해 삼성 디스플레이가 최초로 팔 점 육 세대의 오엘이디 사업에 사조 원을 투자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에이오아이 공급사로 이렇게 HB테크놀러지가 부각이 되면서 같이 수혜를 입으며 상승을 했었던 전적도 있습니다. 자, 이 앞에서 말했던 이 삼성 디스플레이, 어, 비오이, 그리고 씨에스오티 모두 애플 거래사로 이제 확인이 되고 있는데, 애플이 잘 되면은 이렇게 낙수 효과로 이는 삼디랑 비오이, 씨에스오티가 이렇게 매출이 상승을 할 거고, 덩달아서 이 HB테크놀러지도 매출 상승이 기대되는 부분이죠. 거기에다가 애플이 요즘에 이제 밀고 있는 사업이 뭐죠? 엑스알 사업이죠. 이 엑스알 사업의 대표적인 이제 예시가 애플의 비전 프로. 네, 애플의 비전 프로에 들어가는 게 이 마이크로 오엘이디라고 하는 엄청 작은 이런 디스플레이들이 이제 여러 개 잘 들어가는 거고, 이런 검사 장비들을 결국에는 이 HB테크놀러지가 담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애플뿐만 아니라 이 삼성도 이제 엑스알 사업에 이제 지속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려지면서 이 디스플레이 부분은 더 이렇게 상승을 할 거고, 결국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 제조하고 있는 HB테크놀러지의 주가는 더더욱 상승을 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주가를 만들어내는 세력들은 과연 어떤 이제 계획을 가지고 이제 남은 주가를 움직여 나갈지, 그 정도는 오늘 꼭 알고 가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영상 후반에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그 전에 이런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이 상승이 나온 이후 이런 구간이 아닌 상승이 나오기 전 이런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자, 여러분들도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하고 싶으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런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특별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려면 결국 싸게 사서 이 비싸게 팔아야 한다, 이런 대원칙을 지키는 거죠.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지는 않잖아요. 그러면 이 대원칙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주가를 움직이는 큰 손들, 즉 세력의 움직임을 잘 파악해서 그들과 같이 움직이는 게 중요하겠죠. 예를 들어보죠. 시장에서 이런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준 이 종목, 자, 포스코 디엑스, 폴라리스 오피스, 시노펙스, 이 종목들 이 아래 부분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 진입할 수 있다면 분명히 함께 매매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상승세에 올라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수를 해놓고 여유롭게 기다리면서 모든 상승분을 가져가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오늘 특별히 공개하고자 하는 건 이런 대시세를 주도할 종목들 미리미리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방금 말씀드린 이 세 종목 바닥 구간에서 이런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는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을 지속 관찰하고 추적해서 만든 지표이고, 이 지표를 이용하면 이런 신호를 파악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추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호가 나타날 때마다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하게 된다면 이 세력과 동일한 평단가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우리가 굳이 세력의 평단가와 동일한 가격으로 매수할 필요가 없는 게, 우리는 이 세력처럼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런 바닥 구간에서 이 다이아 모양이 나오면 그때 매수하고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왜? 세력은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평단가가 높아지지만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매수해놓고 기다리면은 세력의 평단가보다도 이 낮은 평단가를 유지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지표만 있다면 이런 대시세를 만들어내는 종목들을 미리 매수하는 게 정말 쉬워집니다. 저는 이런 매수 타이밍이 오면 제 채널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이 매수 가격과 목표가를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로만 하면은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내용을 잠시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문자 받아라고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사이트고, 이 네이버에서 검색해도 바로 확인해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만프로에서 개인 고객 가입되어 있고, 문자 보내드린 내용을 확인해 보면은, 자, 장문 전송 내역, 만프로 추천주, 이 종목명, 제주반도체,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의 비중까지 모두 설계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에 보내드렸죠. 그리고 이 발신 번호 보면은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공삼 구오삼삼 번 동일한 번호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 삼백팔십오 분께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뭐 실질적으로 이때 매수가 가능했는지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시가랑 저가 확인해 보시면은 사천 원 이하에서 매수하라고 했는데 삼천구백오십 원에 저가가 생성되어 있는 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가도 이 삼천구백칠십 원, 이 충분히 사천 원 미만에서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 나오고 있죠. 이날이 시월 삼십일일인데 이때 아까 매수가 충분히 가능했던 거 확인되었고, 그 이후로 어떻게 됐습니까? 뭐 지속적으로 상승이 일어났고, 이제 목표가인 삼만 오천 원 도달하고 하락이 나타나기 시작했죠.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가지고 약 칠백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이런 천문학적인 수익 여러분들도 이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문자 받아보셨던 삼백팔십오 분의 구독자분들도 이 본인 일 하시면서 이런 수익 다 가져가셨어요. 자, 그럼 이런 문자를 제가 돈 받고 이렇게 보내드리는 걸까요? 아닙니다. 뭐 지인이라서 아니면 뭔가 특별한 혜택이 있어서 이렇게 보내드리는 걸까요? 전혀 아닙니다. 모든 건 단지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공삼 구오삼삼 번으로 문자 하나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하지도 않고 뭔가 특별한 요구를 하지도 않습니다. 단지 유튜브로서 제 채널 성장시키고 싶은 마음이 가장 간절한 사람이기 때문에 제 채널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분들에게 저는 확실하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대시세를 만들어내는 종목들 미리미리 이런 바닥 구간에서 매수해서 기다릴 수 있도록 제가 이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한 통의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일 단기 종목들 솔직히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종목들 고르기 쉬워요. 그래서 매일 단기 종목들도 하루에 한 통씩 보내드리면서 여러분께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예, 같이 매매 참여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이공삼 구오삼삼 번 이 번호로. 자, 다시 HB테크놀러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앞에서는 이 회사가 뭐하는 회사인지, 그리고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그 이슈로 인해서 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여 갈지 이런 걸 한번 얘기를 해봤다면은, 저는 이제 차트를 한번 둘러볼 텐데, 이 종목 한번 보시면은 이런 고점에서부터 하락을 한 이후에 백이십일 선 밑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거래대금을 실어내면서 백이십 선을 한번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였다가 다시 이런 하락을 하는 모습, 이런 모습에서 자, 이런 세력들이 매물대 테스트를 한 이후에 어느 정도 이제 금액을 투자하면은 상승을 만들 수 있겠다, 이런 걸 먼저 한번 파악을 한 이후에 이런 상승을 나타내고 있죠. 자, 이 정도 금액, 비슷한 금액대를 투입해가지고 다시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했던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이후에 육십일 선의 반등 나오면서 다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오늘 확실하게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고 거래대금을 실어주면서 이 장기 이평선을 뚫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이 백이십일 선을 거래 대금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올 경우에 이거를 이제 어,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라고도 볼 수가 있지만, 다른 말로 이제 대시세의 시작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장기 이평선들은 이 기간 동안 백이십 일이라는 기간 동안의 주가 종가의 평균값이잖아요. 그럼 이만큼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평단가가 이거만큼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백이십 선 같은 장기 이평선은 돌파하기가 이제 굉장히 힘든데, 이걸 돌파했다는 거는 결국 물려있던 개인들의 물량을 세력이 다 소화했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이 소화를 했다는 의미는 이제 물량을 세력이 거의 다 쥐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앞부분에서 어느 정도 금액을 투입해야 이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리고 그와 비슷한 금액을 상-, 투입해가지고 상승을 만들어내고 그 이후에 완전히 추세를 만들어주는 모습, 이런 모습은 진정한 대시세로 가는 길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과연 얼마까지 이렇게 갈 수 있을까? 뭐 목표가를 확인해 보자면은, 아, 목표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 월봉으로 한번 돌려봤는데 지금 주가는 어, 거의 바닥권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우리는 뭐 일 차 목표가, 이런 고점 부분 여기를 일 차 목표가로 잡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최상단 고점을 이제 어, 최종 목표가로 잡을 수도 있겠군요. 자, 그러면 여기 일 차로 받고 여기를 이제 최종 목표가로 잡고 매매를 진행해주면 되는 건데, 지금 이제 이천오백 원 금액을 보이고 있는데 일 차 목표가를 이제 사천사백 원 정도로 볼 수가 있고요. 최종 목표가를 이제 육천 원으로 볼 수 있으면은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미 이런 구간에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한 다음에 상승을 시켰었고, 여기서 또 이제 어느 정도 매물대를 또 소화한 다음에 상승시켰고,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이미 이만큼의 매물대는 거의 다 소화를 다 한 상태이기 때문에 세력은 이걸 올리기가 굉장히 쉬운 포지션에 와 있는 거죠. 그리고 점점 거래 대금이 늘어나는 모습 보이죠? 상승을 할 때마다. 지금 여기서도 상승을 하면서 거래 대금이 늘어났고, 그럼 앞으로 넘어올 때 이거보다도 더 막대한 거래 대금, 그만큼의 힘이 실리면서 폭발적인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과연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될까요? 자, 이런 추세를 전환시키는 움직임에서도 결국 이게 상승이기 때문에 다시 이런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됩니다. 주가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런 파형을 그리면서 올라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승이 있으면 다시 조정이 있는 거고, 조정이 오면 또 상승이 있는 거고, 이 패턴의 반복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올라가고 있을 때 사는 게 아니고 이런 조정이 올 때 이런 부분에서 매수하고 기다렸다가 이런 상승분을 먹고 나오면 된다 이거죠. 자, 근데 이거 차트를 보고 있어도 잘 모르겠다, 뭐 영상으로 봤을 때는 더더욱 모르겠다, 이런 분들 계시다면은 이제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이공삼 구오삼삼 번으로 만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런 매수가랑 매도가 그리고 장중 대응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받아보시면서 편하게 매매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 꼭 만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지 제가 확인을 하고 구독 인증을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이 점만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네, 이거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다 보니까 영상 도움 되셨다면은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